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UFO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UFO 나타났죠? 그리고 갔다가 사라집니다. 또 다시 오고 갔다가 사라지고 무한에 지금 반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UFO in Seoul 해서 이제 텍스트 표기했고 뒤에 배경 이제 서울, 네, 야경이죠. 이걸 작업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blank, 네, 화면이 이제 있죠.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UFO in Seoul 일단 넣고요. 그 다음에 body에 h1 해서 UFO in Seoul 하면은 네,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컨테이너를 div 클래스에서 컨테이너를 이제 만들겠습니다. 넣고요. 그리고 아래 div 클래스 주고 UFO 컨테이너 만들고요. 그리고 그 안에 UFO 클래스 이렇게 이제 두겠습니다. 그리고 클래스를 하나 더 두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애니메이션 해서 이제 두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린 부분이 이제 있네요. 이 이미지를 제가 이제 여기 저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ufo.svg 파일이 이제 있죠. 이거는 Inkscape에서 이제 이렇게 제가 간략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Inkscape 관련 네, 영상은 따로 제가 준비를 시간 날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이제 코드는 대충 네, body는 다 일단 된 것 같고요. 스타일을 네, 입혀 보겠습니다. 우선 body 해가지고 패딩 0, margin 0, width 100%, height 100% 하고요. h1부터 꾸며 보겠습니다. Font family에서 Arial 하고요. 그리고 칼라는 일단 뭐 black인데 일단 블랙 표시하고요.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는 10vw 하고요. 포지션은 일단 absolute 하고요. 그 다음에 top에서 80 픽셀 하고 이렇게 이제 하면은 네, 이렇게 이제 화면이 폰트가 커졌죠. 그리고 컨테이너를 스타일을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할게요. 컨테이너는 컨테이너 하고요. 그 다음에 background image부터 네, 아까 전에 URL 해서 image.jpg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일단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height를 줘야겠죠. VH. 네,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지금 색깔이 다르죠. 색깔이. 그리고 위치도 조금 다르고요. 지금 이거를 일단 background size 커버 하고 네, 지금 이렇게 표기하고요. 그 다음에 background blend mode가 이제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overlay 하면은 색깔이 지금은 네, 변화가 일단 없죠. 저기 background image에 gradient를 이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ackground position 해가지고요. 센터, 그 다음에 센터 이렇게 해서 네, 일단 이렇게 두고요. 그 다음에 일단 Z index를 1으로 일단 표기하고 포지션은 relative 하고 디스플레이는 일단 flex 하고 align item center, 그 다음에 justify content를 center 하고요. Height 했고 그 다음에 이미지 이거는 조금 이따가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대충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뭘 넣을까요? UFO를 포지션을 absolute죠. absolute. 왜 안 알려줍니까? 자동으로 absolute. 그 다음에 top 해서 아, 이거는 top이 아니고 이거는 지금 필요 없죠. 지금 UFO를 포지션을 줄 게 아니고 background image 해서 URL 아까 전에 봤었죠. UFO SVG 그래서 지금 width 300 픽셀, height 150 픽셀 하고요. 그 다음에 background size는 auto하고 100%. 이렇게 일단은 변화가 일단 없죠. 아, 이제 해야 될 게 UFO 컨테이너 하고 포지션을 absolute. 왜 안 알려줍니까? 자동으로 position absolute, 그 다음에 top 5% 하고요. left는 마이너스 20%. 일단 네, 지금 하나하나씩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컨테이너는 된 것 같고요. UFO가 지금 이렇게 하면 UFO가 보여야 되는데 이게 잘못됐네요. width에서 310. 네, 여기 있죠. UFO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저거를 이제 UFO를 이제 움직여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left를 여기 하면 이제 UFO가 이제 보입니다. 지금 보이지 않게 일단 해야 되니까 일단은 마이너스 20 하고요. 이거를 30으로 하면은 네, 안 보이겠죠. 일단 20으로 해두고요. 애니메이션을 네, 일단 해보겠습니다. 여기 컨테이너 UFO 컨테이너, 네, 여기에 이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WebKit Animation Name에서 Flying으로 이제 하고요. 그 다음에 WebKit Animation Animation Iteration Count에서 Infinite, 네, 이렇게 계속 네, 반복되게 표기하고요. 그리고 UFO 컨테이너 애니메이션 이거를 WebKit Animation Duration 해서 4초 일단 하고요. WebKit Animation Delay는 일단 빵으로 해두겠습니다. 이 H1을 위로 올릴게요. 일단 여기 둘게요. 나머지는 이게 왜 표기가 났나요? 지금 일단 애니메이션을 넣어야겠죠. Keyframe을 해가지고 일단 WebKit, 네, 바로 알려주네요. Keyframes하고 flying 하고요. 0%일 때 WebKit transform translate x 0VW 하고요. 그 다음에 translate y 여기에 VW 하고요. 그 다음에 스케일은 0.1을 하겠습니다. 지금 그래 되면은 축소가 되어서 이제 보일 겁니다. WebKit Animation Transform 이거를 제가 복사를 할게요. 이거를 50으로 하고요. 이거는 이제 뭐 보면서 조정을 하면 되니까요. 컨트롤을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하고요. 50. 이게 이제 움직이는 부분을 이제 이 표기를 이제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일단 마이너스 2 하고요. 0.3. 그 다음에 100%.
마이너스 50 하고 이거는 네, 줄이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지금 이게 여기서 이제 올라오죠. 지금 영상 한 거는 여기서 오는데 지금 조금 조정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저렇게 둬도 상관은 네, 없겠죠. 지금 이게 VH여야 하겠습니다. 여기에 네, 이게 일단 여기서 오고 있죠. 그 다음에 손을 네, 조금 본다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배경 색깔을 이미지 여기에 linear gradient 해가지고요. To right 하고 그 다음에 RGBA 해가지고 255, 100, 28 색깔 나오죠. 그 다음에 0.8 하고요. 그 다음에 30% 하고 이것도 RGBA 255, 159, 13, 0.8 하고 80% 이렇게 하고 콤마 이렇게 하면은 색깔이 네, 이렇게 변경이 이제 되었죠. 그리고 지금 뭐를 손을 볼까요? 아, 위치 부분이 다르죠. 그거는 아마 container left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이렇게 10 정도만 잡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서 하면은 여기서 이제 오는 느낌이 있죠. 그리고 도착해서 뭐 흔들거린다든지 뭐 그런 것도 이제 일단 할 수 있겠죠. 우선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모바일에서 이제 본다면 조금 다르게 이제 보이겠죠. 지금 이런 부분을 이제 손을 볼 수가 이제 있겠죠. 지금 텍스트 색깔이 일단 화이트로 해서 하면은 이렇게 이제 보이겠죠. 네, 이게 여기서 이제 오죠. 그 다음에 아이패드로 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애니메이션 SVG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또 다른 영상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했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